병무청역 3분, 초역세권, 여의대방 더 마크원이 전호실 마감이 임박했습니다. 서울 영등포구 신길동 459-5번지 1원에 위치한 해당 사업지는 준주거지로 이종 상향 후 지하 4층부터 42층까지 6개 동으로 2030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현재 교통 환경영향평가 후 건축심의가 접수된 상태입니다. 2026년 사업 승인과 조합 설립을 앞두고 있는 상태로 더 망설이시면 호실은 없습니다. 여의대방 더 마크원 현장은 신길 뉴타운의 맨 앞자리에 위치해 주변 노후 아파트와 5억에서 6억 이상의 저렴한 분양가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아울러 알박기가 가능한 신축 상가 종교부지가 없어 추가 분담금의 우려도 불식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당현장은 타 현장에 비해 높은 국공유지 비율로 이미 서울시와 구청에 국공유지 무상양도 MOU 체결로 약 3,300평의 국공유지에 매입 비용을 절약할 수 있고 아울러 발코니 무상확장, 시스템 에어컨, 빌트인 냉장고 등 무상 옵션 혜택도 받아보시고 초고층 랜드마크 아파트의 특권을 누려보십시오.